저는 신랑분들 본인들이 자기 객관화를 잘해서 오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유튜브 보고 오시지 마세요. 유튜브 보고 오시면 그런 여자는 일 년에 다섯 명도 안 나옵니다. 왜, 왜 그런지 아세요? 제가 삼 개월 동안 여섯 명, 그리고 문신 있는 사람 뭐 세 명 빼고 그래갖고 아홉 명 뽑았잖아요. 그럼 일 년으로 따지면은 사, 구, 삼십육, 삼십육 명을 뽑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야, 진짜. 그렇게 매주 가갖고 오십육 주 동안, 그럼 일주일에, 아, 이 주에 한 명밖에 못 뽑는 거 아니야. 오십육 주 중에 삼십육 명이면 대략적으로. 뭐 나는 한국에 있는 날도 있고, 아니 생일 파티 한다고 뭐 주말에 있을 수도 있고, 다양하잖아요. 근데 신랑분들은 뭐 단기간 와갖고 그게 가능하겠습니까? 진짜 운, 운에 맡기는 게임이잖아요. 저는 그냥 천천히 노력하셔서 오셔가지고, 저 아니더라도, 예를 들어서 보석은요, 처음부터 빛나지 않아요. 흙에 묻혀서 있잖아요. 그걸 캐서 잘하는 사람이 승자인데, 제 와이프 예쁘지 않아요. 그냥 착하게 생겼고 남들보다 막 떨어지는 외모는 아닙니다. 근데 결혼 선물로 저는 핸드폰을 사준 게 아니라 라식을 해줬죠. 라식을 해줬는데, 안경 쓴 여성들은 나이 어릴 때 할수록 좋죠. 제가 십오 년 지났는데 지금도 일 점 이, 일 점 영이거든요. 그런 거를 해주셔야지. 실제로 신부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, 그거를 못 하시겠으면 도와주는, 진짜 실제로 내가 살아가는데 도와주는 업체. 저희는 신부가 오 개월 함께 하잖아요. 이 개월 성교육을 하고 맞선을 보고 이제 그 과정에서 뭐 결혼을 한다거나 약혼을 하고 이제 삼 개월 동안 공부를 더 하죠. 오 개월은 무조건 보장된 기간입니다. 저희가 돈을 더 받는 이유는 교육이라서. 신랑분들이 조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신부들이 진짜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. 온라인으로 교육하고 뭐 이런 거. 근데 뭐 컴퓨터도 잘 안 쓰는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교육한다고 잘 되겠습니까? 한국에서 살아가야 될 신부들은 한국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계속 한식을 먹이는 이유죠. 신부들도 못 먹겠어도 계속 먹입니다. 또 나가 떨어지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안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. 신부들은 혼자서 자기 스스로 한국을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지 잘 살 수 있죠. 시간을 보낼 줄 아는 방법을 만들어주면 신부들은 절대 도망가지 않아요. 도망을 간다거나 문제 생길 요소, 자기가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생겨야죠. 신랑분들이 자기가 잘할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 잘 하시면 돼요. 근데 저는 그래요. 인생이 아직도 최소 이십, 삼십 년은 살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조금 오바다 싶어도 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남자분들 시계 좋아하고 차 좋아하잖아요. 차 아무리 좋아해도 모닝 타도 돼요. 아무 의미 없어요. 저 차 좋은 거 진짜 많이 탔었어요. 제 인스타그램 보면은 정신병자인 줄 알아요. 지금 뭐 계정 공개가 안 돼 있는데 피드가 만 개 정도 됐었죠. 진짜 대한민국에서 맛집, 뭐 해외에서 맛집, 미슐랭 스타를 천 개 먹었다고 자랑하고 다니는 사람이니. 근데 제가 잘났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. 신부들은 제 그 나이에 알아야 될 게 한국 가서 혼자 보낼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지 신랑분들이 편합니다. 그냥 돈을 허튼 데다 쓰지 마시고요. 신부한테 교육에 투자하시고 신부가 잘 보이는 뭐 눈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 피부 안 좋으면은 솔직히 저는 피부샵에 보내주고 제가 이발술 다니잖아요. 그래요. 노력을 해야 돼요. 결국에 돈이 해결해 준다니까요. 저는 여러분의 결혼을 돈을 저한테 쓰라는 게 아니라 신랑분들은 써야 돼요. 그리고 그 과정을 대신해주는 업체가 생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솔직한 얘기로 국제결혼 사업을 그냥 교육시설만 운영할까도 생각을 해봤어요. 입수시키고 싶은 사람들은 업체에서 저한테 문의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 업체는 또 그 정도의 마진이 발생을 하겠죠. 저한테 운영을 맡긴다고 하면은 교육을 하니까. 근데 저는 제 업체만 잘했으면 좋겠고요. 이제 에이전시 분 썼다고 뭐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에이전시 안 쓰면 신규 업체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마담들이 그렇게 인정도 안 하고 일단 저희는 제일 먼저 신부 프로필들이 전달이 됩니다. 제가 인생 사는 법을 알죠. 신랑분들한테 그냥 자랑스럽게 얘기합니다. 이거는 제가 뭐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신부 프로필은 저희한테 제일 먼저 옵니다. 뭐 신부들이 먼저 오케이를 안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왜냐면은 제가 사기꾼 같잖아요. 아니 뭐 매달 월급만큼 주고 월급이 보통 시골에서 있으면은 한 칠백만 동, 팔백만 동 사이거든요. 칠팔백만 동인데 돈 주지, 먹여주지, 옷 사서 입혀주지, 운동 가르치지, 뭐 이것저것 다 해주잖아. 솔직히 교육해주고. 그런다고 해서 내가 바라는 것도 지금 없어요. 일단은 신랑분들이 유월달, 오월 말 유월 초부터 들어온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신부들한테 바라는 게 없죠. 그러니까 사기 같잖아요. 근데 이게 자리를 잡아봐 얼마나 무섭겠어요. 신랑분들 잘 생각해보세요. 예쁜 애들이 똑똑해요. 똑똑한 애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. 이거는 진짜로 제가 진심으로 어린 얘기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이 시스템을 알게 되지, 알게 되기 시작하면은 신부들은 다 저희한테 몰려올 수밖에 없어요. 괜찮은 신부는 저희한테 올 수밖에 없어요. 저는요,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릴게요. 신부들도 더 나은 삶, 신랑들도 편안한 삶. 이 삶의 질이 제일 중요해요. 속도? 속도도 중요하죠. 저희는 근데 신랑분들 다른 업체보다 이, 삼 개월은 최소한 빨라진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그 주는 비용을 갖다가 얘기를 했더니 돈이 왜 자꾸 내려가냐, 네가 그럼 그렇지. 아, 진짜 너무들 하신다. 저 삼천만 원 하기 진짜 싫었어요. 제 인스타 맨 위에 피드 보면은 삼천만 원에서 어설프게 한다는 소리 듣기 싫어갖고 오천만 원 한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저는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바뀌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? 다른 업체랑 다른 점은 교육밖에 없잖아. 내가 손이 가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저는 그러면은 일이 되게 편해져요. 제가 해야 될 일은 교육과 신부들, 좋은 신부들만 넣으면 끝. 얼마나 좋습니까? 신랑분들 진짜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저희는 진심으로 신랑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오천에서 삼천으로 줄었잖아요. 삼천에서 오천 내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신혼여행 싱가포르 가고 싶으면 얘기하세요. 여기서 한 이백만 원이면은 특급 호텔 마리나베이에 있는 거 이박 삼일 갔다 오면 되잖아. 방콕 가고 싶으면 얘기하세요. 저 이십 분 넘게 갔다 왔어요. 무역업을 했으니까. 해드릴게요. 여기서 발리 이백만 원이면 가요. 삼박 사일.
푸꾸옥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어요. 제가 예약도 도와드리고 돈 안 받고 해드릴게. 아, 이렇게 얘기하면은 진심과 가짜를 좀 구분해줬으면 좋겠어. 욕해도 돼요. 생긴 거 과학이라고? 생긴 거 나 홍콩 부자처럼 생겼어. 마카오에서 나 카드 까고 있으면 뒤에 수십 명씩 있어요. 참, 나 진짜 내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건데 관상과학이라고 그래서 어르신들, 부자들, 어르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세요? 저한테 물건 사고 싶다고 줄 서서 샀어요. 왜냐하면 제가 사장이고 대표니까 나한테 사고 싶다고 그랬어. 저는요, 제 노하우를 신랑분들한테 해주겠다고 한 거지 여러분들한테 화내고 싶지도 않고 여러분들이랑 그럴 이유가 없어요. 유튜브도 제가 이게 닳기 때문에, 인생이 닳기 때문에 하기 싫다고 그랬고, 지금 와이프는 유튜브 찍는다고 싫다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. 와이프가 유튜브를 <laughs> 싫어합니다. 아무튼 간에 지금 와이프가 지금 신부들 프로필 사진이랑 코디 같은 거 해갖고 저희는 회원들한테만 공개를 해드리는데, 진심으로 말씀드려요. 저한테 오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. 그리고 진짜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싸다 비싸다 필요 없어. 느끼고 그분들이 소개해 주는 게 최고야. 일 년 안에 쉽지 않은 거 아는데 저는 투자했으니까 최선을 다할게요. 그리고 베타 테스터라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해드릴게요. 본인들이 더 대우받아요. 참고로 우리가 목이 마르잖아? 그럼 본인들을 받들어 모셔요. 지금이 기회지. 예를 들어서 장사 잘 돼봐. 내가 뭐 손님 모시겠어요? 손님 받들어 모실 필요가 뭐가 있어. 에이전시가 나가도 되고 우리 통역이 나가도 되고 다 해주는데 뭔 상관이야. 지금이 기회라니까 진짜로. 나랑 친해지고 싶다고 그래서 맨날 술집 갖고 데리고 가서 술 사는 사람도 한둘이 아닌데. 아, 농담 아니고 와서 보세요. 전 거짓말 안 해요. 여러분들이 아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니까요. 나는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걸 찍는 거고 이 회사를 차린 거니까 믿고 싶으신 분들만 오셔서 즐거운 대화 나누면서 뭐 커피 한잔 할 수도 있고 소주 드시고 싶으면 드시, 드시죠. 그리고 저희 지방 상담 가면은 지방 출장비 받습니다. 출장비 받고요. 계약하시면은 출장비는 바로 돌려드립니다. 이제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 얘기해 주시고, 제가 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회장님이 가는 경우도 있는데 둘 중에 한 명이 가니까 둘 다 가자고 지금 회장님은 자꾸 이번에 제가 한국 들어갔을 때 삼 일밖에 없거든요. 삼 일 있고 다시 베트남으로 돌아오는데 제가 이틀이 약속이 있어서 하루 같이 가자는데 그분은 땡 잡은 거죠. 예를 들어 계약하신다고 했는데 일단 저희가 두 명 가니까 삼십만 원 일단 입금하라고 그랬고 이제 가서 계약서 쓰면은 제가 케어해드리는 거죠. 근데 제가 야-, 자신 있게 약속드리는 게 올 하반기 되면은 아마 제가 안 나갈 것 같은데요.
뭐 그렇지 않아도 뭐 신부들은 다 교육이 돼 있고 신부들 보고 오는 거지 나 보고 오는 건가? 근데 그 서비스의 질과 대표한테 사는 걸 원하시는 사람이 많잖아요. 사장 나와 하는 사람 많잖아. 신랑분들. 사장이 나간다니까. 아, 사장 아니구나. 총괄. 죄송합니다. 아무튼 간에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새벽에 결혼하러 갑니다. 결혼하고 예쁜 사진들과 내일 비 온다는데 또 개그하겠네요. 아오자이 입고 빨간색 아오자이 입고 개그할 것 같아요. 제가 아무튼 간에 즐거운 전통 결혼식 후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무쪼록 즐거운 연휴 되시고 상담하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